안녕하세요, 효근입니다. 예, 이렇게 또 가까이서 촬영 오랜만이네요. 이제 제 구독자가 또 여러분들이 또 제 유튜브를 또 많이 사랑해 주신 덕분에 어느새 또 이제 구독자 10만 명, 예, 10만 명까지 3천 명 정도 남았나요? 그래도 뭐 10만 명 되면 이제 뭐 다른 분들도 뭐 많이 하시더라고요. 공략 같은 거, 뭐 번지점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이상한 짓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으시던데, 저는 뭐 번지점프 이런 거는 고소공포증 때문에 못하고, 그래도 제가 축구 피파란 게임을 하는 이제 방송인으로서 좀 축구와 관련된 공약을 하는 게, 예, 좋아 보여서 제가 선택한 공약은 10만 명 구독자가 된다면 같이 모여서 축구도 하고 실제 축구, 여러분들이 항상 방송에서 궁금해하시는 거, 효근이 실제 축구 실력을 어떨까? 물론 예전에 막 풋볼데이 막 그런 거 촬영할 때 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은 저는 거의 뭐 고종수급의 이제 킥력을 가졌기 때문에 여러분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. 예, 진짜 뭐 그렇게 뭐 축구도 하고, 그 다음에 축구 끝나고 뭐 밥 같은 것도 뭐 같이 먹어도 되잖아요. 밥 같은 거는 뭐 회사 법인카드로 가능합니까? 이거 제 사비로 써야 됩니까?
지원 받아볼게요.
아, 근데 10만 명 구독자니까 또 와주시는 거니까, 아니, 그냥 제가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한데, 뭐 그렇게, 예, 10만 구독 딱 그냥 말씀드리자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실제 축구를 하고요, 밥도 먹고, 그다음에 좀 약간 뭐 티타임 같은 거 또 가지는 시간도, 예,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해주겠죠. 네. 구독 많이 눌러달라.
그러니까 여러분들 10만 명, 이제 3천 명 정도 남았습니다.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예, 저랑 빨리 축구하고 싶으시면은 빨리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예, 앞으로도 제 유튜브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pd효근입니다. 매일 밤 10시 다음 TV 팟플레이에서 라이브로 만나요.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Where it's all kicking off. Baby, it's alright. Baby, it's alright.